안녕하세요, 레이서 여러분. 지금부터 유월 팔일 진행될 주요 업데이트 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월 팔일 목요일에는 아이템전부터 유아이까지 다양한 부분의 개선을 담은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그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아이템전에 아이템 로그가 추가됩니다. 아이템 로그는 화면 왼측 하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환경 설정을 통해 on off 조절도 가능한데요. 이제 아이템 로그를 통해서 레이서 간 아이템 사용 기록을 보다 손쉽게 확인해보세요. 다음으로 자석 아이템에 집중되어 있던 플레이 현상을 막기 위해 일부 아이템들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됩니다. 먼저 자석 아이템의 경우 기존보다 전체 가속도가 감소하며 전자파 아이템에는 자석 방어 기능이 추가되는데요. 천사 아이템은 효과 시간 동안 무한 방어가 아닌 일 회 방어로 조정됩니다. 방어 성공 시 애니메이션 효과도 눈에 잘 띄도록 조정되니 자세한 변화는 유월 팔일 인게임에서 확인해주세요. 게임 상황에 따라 보다 적합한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도록 아이템 등장 기준이 개선됩니다. 이제 단순히 순위뿐만 아니라 앞뒤 레이서와의 거리, 스쿼드일 경우 팀의 우세, 열세 상황에 맞춰서도 아이템 등장 확률이 달라집니다. 물감옥에 갇혔을 때 탈출까지 남은 시간과 필요한 키 입력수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또한 탈출키를 모두 입력하지 못했더라도 입력 횟수에 따라 탈출 시간이 점점 짧아지게 조정되는데요. 이제 보다 빠르게 물파리와 물폭탄에서 벗어나보세요. 파티 상태에서 커스텀 게임에 입장할 경우 같은 팀으로 입장되도록 편의성이 개선됩니다. 또한 광산수레, 스마트 모빌리티, 뉴욕버스 등의 모델링이 수정되며 핫타임 이벤트 보상은 모드 연구소, 타임 어택 모드로까지 확장되는데요. 이제 보다 다양한 모드에서 핫타임 이벤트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도록 달려보세요. 풍선의 업그레이드 최종 등급이 희귀까지로 확장됩니다. 희귀 등급에서는 물감옥 상태일 때 빠른 탈출을 위해 필요한 키 입력 횟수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업데이트된 풍선의 기능을 인게임에서 만나보세요. 업그레이드 메뉴에서 각 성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안내 문구가 추가됩니다.
파티 환경에선 파티원 모두가 준비 완료 상태일 때 준비 요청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파티원들도 준비 상태를 알아보기 쉽게 변경되는데요. 콘솔에서는 파티 메뉴 내 파티 탈퇴와 파티 모집의 단축키가 서로 변경되며 주행에서는 드래프트 발동 과정을 보다 명확히 확인하실 수 있도록 유아이가 개선됩니다. 마지막으로 무한 부스터전의 경우 일반 부스터전과 동일하게 게이지 관련 유엑스가 변경됩니다. 이제 무한 부스터전에서도 부스터 획득 시 효과음이 추가되며 충전된 게이지와 충전 예정인 게이지를 게이지바를 통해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팔일 패치노트는 여기까지! 업데이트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